나의 형제인 전주남 목사님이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요 시국선언문 한 문장이 오늘날 대한민국을 유지시키고 있습니다. 왜? 이 문장 때문에 광화문 운동이 일어났기 때문에. 자, 그 내용을 우리 목사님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읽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5천만 국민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는 135년 전에 이 땅에 들어와 민족의 개화, 독립운동, 건국, 6.25 새마을운동, 민주화의 중심에 서 있었고 오늘날 세계 10위권의 대국이 되기까지 모든 희생에 앞장서 왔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자랑스러운 자유민주주의의 국가인 대한민국이 문재인 정권으로 인하여 종북화 공산화되어 지구촌에서 사라질지도 모르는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그들이 추구하는 주체 사상을 종교적 신념의 견지로 만들어 청와대를 점령하고 검찰, 경찰, 기무사, 국정원, 군대, 법원, 언론, 심지어 우파 시민단체까지 완전히 점령하여 그들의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이성적 생각을 마비시켜 변온 동물인 개구리의 익사전법으로 대한민국을 그들의 프레임에 가두어 고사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그동안 숨겨놓았던 자신의 사상을 드러내며 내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님이라고 전 세계를 향하여 내질렀는데, 신영복은 통혁당 사건의 간첩으로서 동료들을 모두 사형 집행되었으나 자신은 1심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2심에서 무기징역으로 감형된 뒤 20년이 지난 장기수로 복역하다 가짜 전향서를 쓰고 석방된 대표적인 주사파 간첩입니다. 문재인은 그가 설정해 놓은 목적지를 이루기 위하여 세계 제1의 기술이자 10년 동안 2천조의 수익이 예상되는 원자력 발전소를 폐기하는가 하면 세계 경제학 이론에도 없는 소득주도 경제성장이라는 정책으로 대한민국이 다시 70년대 경제 수준으로 내려가도록 하는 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10위권으로 만든 주도 세력이 대기업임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동의도 없이 국민연금 주주권 불법 행사를 통하여 대한항공을 해체하고 삼성과 그의 기업들을 사회주의적 기업으로 만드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급격한 최저임금 상승, 4대강 보해체 및 민노총과 전교조 언론을 부추겨 사회주의 혁명을 이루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6만 5천 교회 및 30만 목회자, 25만 장로, 50만 선교 가족을 대표하는 한기총은 그동안 한국교회가 이루어놓은 세계사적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문재인 대통령이 올해 연말까지 하야할 것과 정치권은 무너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하여 4년 중임제 개헌을 비롯하여 국가 정체성을 바로 세우고자 내년 4월 15일 총선에서 대통령 선거와 개헌 헌법 선거를 실시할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그리하여 자유통일이 실현될 경우 전 세계 학자들이 예견하는 대로 2050년도에 가면 대한민국이 세계 제2의 국가가 된다고 하는 내용을 현실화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5천만 국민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의 하야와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를 위하여 우리 한기총이 지향하는 국민운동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한기총 대표회장 전광훈 목사 드림.
이렇게 제가 시국선언문을 발표했더니, 야, 섭섭한 것은요, 여기 와 있는 목사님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장로님들은 더 못 알아듣는 거예요. 누가 제일 먼저 알아들었냐? 강남에 있는 집사님들이, 평신도들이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난 그 후로부터 강남을 새롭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냥 강남에 사는 게 아니구나. 이분들이 광화문 광장으로 뛰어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광화문 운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